전체적으로 이제 오늘 공부할 내용인데, 제목이 광역도시계획과 도시군계획입니다. 다시 광역도시계획과 도시군계획인데, 지난주에 광역도시계획 공부했어요. 기억나셔야 돼요. 자, 근데 광역도시계획과 도시군계획 이렇게 써있거든요. 여기 지금. 도시군계획은 뭐냐면 두 가지 계획을 합쳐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시군 기본계획과 도시군 관리계획입니다. 동그라미 한번 세 번 쳐볼까? 세 개. 먼저 왼쪽에 광역도시계획 동그라미. 지난주에 했지만 다시 한번 정리하자. 자, 두 번째가 도시군 기본계획 동그라미. 그 다음에 오른쪽에 도시군 관리계획에다 동그라미 치세요. 이렇게. 얘네들을 제가 편제상 옆으로 써놨거든. 이렇게 화살표가 오른쪽으로 가 있어. 근데 공부를 하실 때는 이게 편제상 어쩔 수 없어요. 내려가면 너무 길어져서 옆으로 쓴 거야. 근데 이게 수평관계로 보시면 안 돼, 절대. 수직관계로 보셔야 돼. 그래서 머릿속에 공부할 때는 상하 관계로 보셔야 돼요. 그러면 넘버원, 가장 높은 계획이 광역도시계획이고, 그 다음에 그 광역도시계획보다 한 단계 아래 있는 계획이 도시군 기본계획이고, 그 다음에 광역도시계획과 도시군 기본계획 아래에 있는 계획이 있죠? 그 계획이고, 제일 중요한 도시군 관리계획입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머릿속에 이제 틀을 잡는 거예요, 지금은요. 큰 틀을 잡은 상태에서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보시면은 여기에 다 있는 거예요. 체계도에 다 있는 거야. 용도, 지구, 경보, 복개, 고치, 방방, 특. 9개 있잖아, 그지? 그 중에서 원하는 거 지금 배웠으니까 요거 보고 정리해도 되지. 그 다음에 용도구역, 개도, 시수, 입 이렇게 되는 거야. 5개 배운 거야, 지금. 거기에 지정문자 다 써놨어, 제가. 공부하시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어차피 체계도를 알고 있으면 이건 그냥 붙이는 거거든요, 세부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체계도를 많이 보라고 자꾸 강조하는 이유가 있다는 거지. 그게 여러분 굉장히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런 식으로 공부하시면 돼. 자, 이렇게 해서 용도구역까지 마무리가 됐고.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체크를 좀 하고 가야지. 그냥 가면 안 되잖아. 그냥 집에 가려고 그러면 안 되지, 그지? 자, 보세요. 자, 그럼 같이 풀어보면서 부족한 거 집에 가서 보완하면 돼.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편하게 보시면 돼. 자, 1번 볼까요? 자, 특별시장, 광역시장이 수립한 도시군 기본계획의 승인은 국장이 하고, 시장군수가 수립한 도시군 기본계획의 승인은 도지사가 한다. X 해야 돼. 왜 틀렸죠? 여러분, 특별시장, 광역시장은 승인 받아, 안 받아? 안 받으니까 X야. 자, 4명은 승인 안 받는다 그랬어요. 수립권자가 총 6명인데 4명. 특별시장, 광역시장, 자치시장, 자치도지사 4명은 국장한테 승인받아야 한다면 무조건 X하고 오시라는 거야. 승인 안 받고 확정합니다. 그리고 여기 2명, 누구누구는? 시장군수는 도지사한테 승인받는 거 맞죠? 뒤에 맞지만 앞에가 틀렸으니까 틀린 거지. 이거는 X가 되는 거야. X 이렇게 찾는 거고. 자, 2번 가볼까? 2번. 엄청 중요하다고 오늘 강조한 건데. 그지? 자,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따른 수도권에 속하고 뭔지 알고 X 해야지. 자, 그 다음에 광역시와 경계를 같이 하지 아니하는 시로서 인구가 20만 이하래. 그럼 기본계획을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이게 32회 때 나온 문제야. 정답으로. 그럼 X 할 수 있죠. 그죠? 되게 쉬운 문제로 나온 거지. 그럼 이게 옳은 내용이 되려면 수도권에 속하지 아니할 것, 그리고 광역시와 경계를 같이 하지 아니할 것, 그리고 인구는 10만 이하인 시는 이렇게 나와요. 시나 구는 도시군 기본계획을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이것도 틀린 거 맞죠? 그죠? 틀린 거지. 됐고. 자, 그 다음에 3번 가볼까?